응, 라진이도. 네, 여기 타, 여기 타, 여기 운동해봐. 여기 해봐. 네 잘하는 게 있잖아.
엄마 한번 해줘.
했는데 뭘 또 해.
한 번만 해, 여보. 얼른.
라진이가 아빠 태준다고?
아빠 한번 해.
아, 라진이가 아빠 태준다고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나진아, 나도 할래.
둘 다 타, 둘 다. 라진이도 타. 라진이도 타. 라진이 타.
라진 찌몬 나사.
아니, 나 한시만.
얼른 다 얼른 라진 다 쥐 배 먹 얼른.
라진이가 타. 라진이가 타.
얼른 라진 얼른.
오빠랑 같이 타.
자, 지.
아빠는 말이 커서 둘이 타도 돼.
하.
타. 응, 잘 타네.
라 뭐야?
잘 타네. 잘 타네. 이야.
우요. 하.
이야, 언제 이것도 둘이 나와가지고 아빠 등에 타지? 꿈도 못, 생각도 못한 일이 일어났네.
어머. 머.
네. 네.
내가 씹 하지 마.
나사라, 방귀 껴도 돼?
머.
아?
방귀 껴도 돼?
돼.
냄새 날 텐데.
하나인데?
머.
방귀 끼면 다시는 안 타려나?
하지라.
머.
방귀 내가.